좀 재물적으로 재물운이 터지는 대운이 들어온다고 하십니다. 또 꽁돈이 들어오고 막힌 금전이 있다고 하면 그 막힌 금전이 풀리고, 그리고 이제 재물을 이렇게 탁 이렇게 끌어오는 해운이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일월신당 왕꽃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주제가 이제 2025년 또 시작됐잖아요.
네. 네.
73년생 53세가 되시는 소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을사년에 좀 어떨까요?
올해 소띠분들은 이렇게 좀 해운년하고 합이 맞거든요. 합이 맞고 좀 재물적으로 재물운이 터지는 대운이 들어온다고 하십니다. 또 꽁돈이 들어오고 막힌 금전이 있다고 하면 그 막힌 금전이 풀리고, 그리고 이제 재물을 이렇게 탁 이렇게 끌어오는 해운이거든요.
네.
좋네요. 네.
이때까지 운세 촬영하면서 가장 좋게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이번 소띠 분들은 좀 꽁돈도 들어오는 것도 있겠지만, 이게 내가 만약에 못 받은 돈이 있잖아요. 못 받은 돈도 금전도 받는 해운이라고 하시고요. 그리고 또 금전도 물론 좋겠지만 인연의 운도 되게 좋은 것으로 보이거든요. 좋은 인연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귀인수가 들어오는 해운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자식이 있다고 하면 자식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또 웃을 일이 많이 생긴다고 하십니다.
이분들 딱 봤을 때 가장 좋은 시기를 딱 뽑자면 한 몇 월 달이라고 생각되시나요?
네네. 네. 3월달?
3월 달?
네네. 3월달부터 운이 이제 이렇게 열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3월달부터 운이 열리니까 투자라든지 뭐 문서운 뭐 이런 게 3월달부터 열리니까 그때까지는 뭐든 이제 가지고 있던, 아니면 그때 가서 시작을 하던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올 한 해는 이제 자기 자신을 좀 잘 꾸몄으면 좋겠습니다. 옷도 깨끗하게 입고 또 자기 뭐 머리라든지 이렇게 복장이라든지 조금 잘 꾸미고 가신다면 복이 더 많이 들어온다고 하시니까 자기 관리를 특히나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나 뭐 자식으로 인해서만 힘드신 분들이 계셨다고 하면 조금 좀 빌어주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식을 빌어야 된다는 거죠?
네네. 예를 들면 이제 이런 법당에 초를 밝혀주거나 이제 부적을 쓰거나 뭐 이렇게 해서 정말 이제 그렇게 한다면 자식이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좀 상담을 이제 받고 뭐든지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모님들이 자식들을 빌어주는 경우가 많이 있나요?
네.
엄청 많죠.
아, 그래요?
본인도 많이 빌겠지만 또 아직은 이제 우리나라 이제 사람들이 자식이 잘 돼야지만이 이제 자기가 잘 된 것보다 더 이제 기쁨을 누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식을 많이 빌어주십니다. 네.
이 사실 대구 하면은 여기 굉장히 유명한 곳 있잖아요.
네.
팔공산?
네, 네.
거기 이제 수능 이런 걸로 많이 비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팔공산에 이제 그 도당에는 이제 그 대학 합격, 그리고 무릎팍 힘을 많이 쓰면 이제 그만큼 이제 대학을 합격의 운이 열린다고 해서 이제 부모님들이 엄청 많이 가십니다.
자식을 만약에 빌어주잖아요.
네네.
빌어주는 거와 빌어주지 않는 거의 차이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엄청난 차이가 있죠. 원래 이제 이런 이제 이렇게 점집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되게 불줄이 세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런 무당인 사람보다 더 많이 가십니다.
아, 그래요?
네, 그만큼 이제 덕을 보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얼마나 힘듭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덕을 보기 때문에 또 가서 또 빌고 절을 하고 그렇게 오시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이 소띠분들 보면은 진짜 대운도 들어오고 금전도 풀린다고 해주셨잖아요.
네. 네, 네.
이럴 때일수록 선생님께서 좀 운을 확 잡으려면 또 팁 같은 거 알려줄 수 있나요?
네. 네. 소띠 분들이 어떻게 보면 조상의 덕을 많이 보는 띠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운이 왜 우리 물 들어왔을 때 노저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운이 들어왔을 때는 또 조상의 덕도 더 많이 볼 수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뭐 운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뭐 안 되면 초라도 키시고 부적이라도 쓰시면 아무래도 덕을 더 많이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2025년 이제 소띠 분들 올해는 이제 그래도 대운이 들어왔다고 하시니까 이제 힘든 경기이긴 하지만 이제 3월부터는 이제 뭐 운이 또 넝굴제로 또 들어온다고 하시니까 좋은 일이 이렇게 좀 많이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일월신당 왕꽃선녀가 또 이렇게 또 한번 빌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